안녕하세요. 뉴스 읽어준 남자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이학수 MB 측 요청이라 이건희에 보고하고 소송비를 대납했다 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우리의 꼼꼼하시고 금전에 굉장히 욕심이 많으신 우리의 MB님께서 미국에서 다스 관련된 소송이 붙고 있는데 그 소송비를 삼성한테 요구를 합니다. 니네가 좀 대신 내줘라. 이학수 전 삼성그룹 부회장이 재판에 나와가지고 가림막 없이 증언을 합니다. 이건희 회장 사면을 기대해서 다스 소송비를 대납했다. 연합뉴스에 뉴스가 나왔는데 뉴스를 짧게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대통령 측의 요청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이건희 회장에게 보고한 뒤 돈을 주도록 지시를 했다. 이렇게 증언을 했고요. 다스의 미국 소송을 맡은 로펌 에이킨 검프의 김석한 변호사가 2007년 이전 대통령이 대선 후보이던 시절에 찾아왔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전 대통령 후보 캠프에서 은모 변호사와 같이 일하고 있는데 미국에서 맡은 법률 조력 업무에 비용이 들어가니 삼성에서 내줬으면 좋겠다는 취지의 말을 들었다고 증언을 합니다. 대통령 후보 측에서 요청한 것이기 때문에 이건희 회장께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다. 이런 요청을 받았다고 말씀드리니 이건희 회장이 그렇게 하라는 취지로 답했다. 이렇게 증언을 했어요. 이전 대통령 측에서 김석한 변호사가 평소 이건희 회장과 친분이 있고 이 요청이 대통령 후보자의 의사와 맞는지 확인하려면 함께 보고를 들어가야 하지 않느냐라고 묻자 이전 부회장은 고개를 저었답니다. 삼성 분위기를 잘 이해하지 못하실지 모르지만 회장님께 누구를 직접 데려가서 보고하기는 어렵다. 주로 보좌진 중 제일 지위가 높은 제가 회장님께 말씀드리고 방침을 받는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이전 부회장은 당시 삼성이 요구받은 돈에 대해 김석한 변호사 개인이 아닌 대선 캠프에서 요청한다는 취지였다고 했어요. 김석한 개인을 삼성에서 도울 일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 후보나 청와대에서 그런 요청을 하면 통상 기업에서 거절하기는 어렵다. 요청이 있으니 도와드릴 수밖에 없고 도와드리면 회사에도 여러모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자금을 지원했다. 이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금을 지원할 때 이전 대통령의 당선이 유력하다는 점을 고려했다고도 말했습니다. 다만 검찰의 공소 사실처럼 이건희 회장의 사면 등 현안을 염두에 둔 것이냐라는 질문에는 특정 사안의 도움을 받으려 했다기보다는 도와주면 회사에 유익하지 않겠나 생각했다. 그 말이 그 말이죠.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이전 부회장은 2009년에도 김석한 변호사가 찾아와 청와대에 들러 김백준 전 총무기획관을 만나고 왔다며 대통령이 도움을 고마워하고 있으며 계속 지원해달라는 취지로 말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이런 내용도 이건희 회장에게 보고하니 거기서 그렇게 이야기하면 그렇게 하라는 정도의 답을 들었다고 덧붙였대요. 자, 이 전 부회장은 2012년 김백준 전 기획관으로부터 삼성이 에이킨검프에 지급한 돈 중 남은 돈을 김석한이 보관하고 있다. 그리고 그것을 돌려받게 해달라고 요청을 받았답니다. 여기가 코미디거든요. 여기가 코미디예요. 자, 그러면서 이 전 대통령이 제게 이야기하라고 지시했다는 취지로 이야기한 것으로 기억한다고 설명을 했어요. 다만 당시에는 회사를 그만둔 상태라 이건희 회장에게는 보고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일단은 MB의 항소심에서 증인으로 나온 이 이학수 전 부회장이 가림막도 없이 자신있게 증언을 한 거예요. 그냥 다 얘기하자. MB 측 입장에서는 굉장히 치명적인 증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다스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너무 복잡해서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삼성 다스 소송비 대납 사건 이렇게 검색하면 나무위키에도 나오고 여러 군데 나옵니다. 자, 여기에 내용이 뭐냐면 다스는 아시죠? BBK 아시나요? 다스가 BBK에 투자한 돈 140억 원을 회수하는 과정에서 미국에서 소송을 해요. 근데 이 소송 비용을 삼성그룹이 대신 내준 혐의가 포착되면서 알려진 사건입니다. 이 140억을 찾으려고 소송을 걸었는데 이 소송 비용도 아까워. 그리고 이 140억 원을 회수하려고 노력하지 않았으면 사실 MB가 지금 감옥에 있지 않아요. 돈이 너무 많으신 분인데 이 140억을 절대 놓칠 수가 없어. 그래서 소송을 통해서 받아내라 했는데 소송을 하려니까 소송 비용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소송 비용이 들어가서라도 이 140억을 찾아내고 싶은데 이 소송 비용이 또 아까워. 그래서 삼성한테 손을 벌려요. 봉투봉투 열렸네. 돈 좀 내라. 이때 당시에는 이명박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기 전 캠프 시절이죠. 대선 후보 시절. 이명박이 거의 됐다라는 게 확정적인 분위기였던 상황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또 인물이 김석한 변호사가 나와요. 이분이 이 미국의 소송을 맡았던 미국 로펌 에이킨 검프의 변호사입니다. 그래서 40억을 소송비로 받았다고 해요. 근데 실제 30억밖에 소송비로 안 썼네? 10억을 띵겨 먹으려고 한 거예요, 김석한이. 근데 그거를 MB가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 10억 받아와라, 이렇게 삼성 쪽에도 부탁을 합니다. 받아오는 걸 도와줘라 니들이. 제가 10억 지금 땡겨 먹었다. 다스가 BBK에게 준 돈 140억을 잃기 싫어서 욕심을 내다가 지금 감옥에 가 있는데 이걸 밝히다 보니까 삼성한테 그 소송 비용 40억이 아까워서 삼성한테 대납하라고 요구를 했고, 삼성은 들어줬고, 그리고 김석한이라는 변호사는 40억 중에 10억을 띵겨 먹으려고 그러다가 걸렸어.
걸렸는데 이 10억도 도저히 용납이 안 돼. 그래서 삼성한테 얘기를 해서 김석한이 10억 띵겨 먹었으니까 저거 받도록 도와달라. 이런 사건이에요. 근데 또 뭐가 있는지 아세요? 알고 보니까 삼성이 대납한 다스 소송 비용이 40억보다 20억 원이 더 많다. 60억 정도를 냈다는 단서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뇌물로 보고 있는 거고, 이것이 MB가 또 감옥에 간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자, 40억인 줄 알았더니 60억을 받았네. 그러니까 남은 돈 10억인 줄 알았는데 30억을 김석한이 갖고 있었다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돈을 도저히 잃을 수 없어. 나 못 잃어. 30억 못 잃어. 140억 못 잃어. 그래서 소송을 해서라도 BBK 투자한 돈 140억을 다스로 다시 땡기고 싶었는데 그걸 땡기려니까 돈이 몇십억이 드네. 이 몇십억을 내 돈 주고 내기가 아까워서 삼성한테 손을 벌렸는데 40억을 받았는 줄 알았는데 60억을 받았고 그중에 소송 비용으로 30억밖에 안 썼고 김석한이라는 놈이 내 돈을 슈킹했네. 내 돈, 삼성 돈 이꼴 내 돈. 소송비 받았으니까 나 대통령 될 거니까 다스가 BBK 투자한 돈 140억도 내 돈. 다 내 돈, 내 돈, 내 돈, 내 돈. 잃을 수 없어. 나 못 잃어. 돈 못 잃어. 그리고 감옥행. 이거예요. 정말 돈에 꼼꼼하고 돈 욕심이 너무나 많은 바로 그분 MB님이시다. 이 말입니다. 이학수 삼성그룹 부회장이 가림막도 없이 뚜벅뚜벅 증언석에 서서 그냥 있는 그대로 증언을 해버렸어요. 삼성이 내줬다. 다스 소송비 달라더라. 대선 캠프에서 김석한 변호사가 와서 달라더라. 그리고 이 돈 김석한이 좀 떼먹은 것 같은데 이거 떼먹은 돈 돌려받게 삼성이 좀 도와줘라. 이런 요청도 받았다. 이 얘기를 다 해버린 거예요. MB가 돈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돈이 많은 거를 떠나서 다스가 벌어들이고 있는 돈도 어마어마하고, 그리고 또 뭐 대통령이 돼서도 많은 것들을 해서 그 돈이 어디로 흘러들어갔을까? 뭐 자원외교서부터 뭐 수조를 그냥 우습게 국가의 세금을 다 사라지게 만든 장본인 아닙니까? 이분이 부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돈에 대한 집념, 이 돈에 대한 어마어마한 집념 때문이었다. 물론 그 집념이 너무 과해서 집착으로 변했고 그 집착이 결국 말년이 이렇게 추하게 바뀐 원인이 되기는 했지만요. 재밌는 사건이죠. 몰랐었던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복잡해서 그래요. 쉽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스가 BBK, 사실은 다스도 MB 거, BBK도 MB 거였는데 이게 주인이 자기가 아닌 척을 하다 보니까 돈이 회수가 안 되네. 원래부터 내 거였다 그러면 회수를 잘했을 텐데 내 거가 아니라고 했으니 회수가 안 되고, 이거를 그런데 140억을 BBK가 그대로 먹는 걸 보고 있을 수가 없었던 MB는 소송을 해서라도 저 140억을 받아와야 된다. 소송 비용은 삼성한테 요청해라. 내 돈은 1원도 쓸 수 없다. 내 돈 140억 갖고 와라.
이거예요. 그런데 MB님께서 미국 로펌 에이킨 검프한테 원금에 이자까지 받아내라는 지시를 합니다. 그래서 다스가 BBK한테 준 돈 140억을 돌려받는 거 플러스 이자 57억까지 해서 197억 원을 돌려받아요. 정말 대단하신 분 아닙니까? 따봉드립니다. 그 197억을 돌려받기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은 삼성 네가 내. 나는 돈을 쓸 수 없어. 내 돈 아까워. 내 돈 못 잃어. MB님의 돈에 대한 집념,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학수 전 삼성그룹 부회장의 증언으로 MB는 치명타를 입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이학수 부회장의 증언으로 이 사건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요약해 드렸어요. 자, 여러분들의 상식에 요만큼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끝!